오늘은 채소랑 시작할까? 오늘의 요리는 야채 커우산슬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맛스타 채소랑 이것에 맞춰서 요리를 한번 해볼까요? 채소 베이스. 그러니까 뭐 육류나 해산물 그 뭐 지금 상황 어떤 상황에 때문에 못 먹게 된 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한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그래서 오늘 이걸 사용해서 한번 요리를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할 요리는 커우산슬이라는 요리인데, 이게 뭐랄까, 이 커우가 그릇에 재료를 담아서 이렇게 쪄서 엎어서 이렇게 나오는 요리예요. 이런 식으로 그런 요리인데, 이제 거기에 원래는 화태라는 중국 햄 그런 게 들어가고 닭가슴살 뭐 이렇게 해서 닭육수로 해서 이제 먹는 건데, 저는 이 채소랑 맛스터 채소랑을 쓸 거니까 전부 다 채소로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당근을 쓸 건데, 당근을 일단 이렇게 그냥 날것을 이렇게 편을 뜨면은 칼이 잘 안 들어가고 단단하기 때문에, 그래서 이미 이렇게 모양을 잡아서 한번 데쳐 놨어요. 이제 한번 잘라 볼게요. 흔들리지 않게 좀 잡아주고, 이렇게 일정하게 채 썰어 주시고, 모양이 안 벗어나게 한쪽에 몰아 놓을게요. 다음에 죽순, 이 그릇에다가 담을 거라서 이 그릇보다 좀 길게 해주면 돼요. 그리고 팽이는 얇게 채가 썰어져 있으니까 얘는 편하게. 자, 이거는 이따가 데칠 거니까 따로 빼놓고요. 그리고 세 가지 색깔 내기 위해서 파란 거 뭘 쓸까 생각해 보니까 우리 집에는 이게 카이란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카이란 이파리만 이 정도만 해서 이쪽에다가 따로 놓을게요. 자, 이제 이거의 뚜껑을 만들 거예요. 자, 동고버섯 불린 거, 건표고버섯 불린 거를 뚜껑으로 쓸 거예요. 끄트머리를 편을 떠서 크기에 맞춰서, 이 밑바닥의 크기에 맞춰서 동고를 자르고요. 여기다 이렇게 넣을게요. 얘는 버리기 아깝잖아요. 그래도 한번 더 얇게 떠서 이렇게 일단 한쪽에 놓을게요. 얘는 모양 잡을 때 넣을 건 아니고 안에다가 채우기 위해서 넣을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게 물을 떠놨는데 이 물에다가 이걸 적셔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정갈하게 만들 거예요, 모양을. 그 전에 팽이버섯도 데치고 올게요. 팽이버섯 데쳐왔어요. 자, 이제 모양을 한번 잡아볼게요. 이렇게. 자, 그 죽순 먼저 들어갈 정도만 잡고 끝에만 잡고 이렇게 풀어줘요. 모양이 나오죠? 안쪽에다가 컵 위로 살짝 벗어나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숨길 거예요. 자, 그 다음엔 당근도 옆으로, 그 다음엔 카이란 이렇게 쓱 해서 옆으로, 그 다음에 팽이버섯. 간단하게만 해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보이세요? 이제 다시 또 반대로. 이 색깔 배치는 예술적인 감각으로 하세요. <laughs> 끝 모아주고. 자, 그러면 겉에가 이제 다 완성이 됐고요. 여기다가 아까 여기 이거 깨끗한 물이에요. 그래서 여기 이거 하면서 정리하면서 빠졌던 것들 여기다가 이제 표고버섯도 넣고 이거를 채 걸를게요. 이거를 이 안에다가 넣어줍니다. 조심해서 넣고 여기에 당면을 넣어줄게요. 실당면. 되게 지저분하죠? 근데 이때 여기서 이제 이거를 넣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이대로 쪄줄 거예요. 어차피 찌면은 얘네들 숨 죽으니까 이대로 놓고 찌는데 여기에 맛스터 채소랑을 넣어서 육수를 만들고 여기다 좀 부어준 다음에 찜통에 찔 거예요. 일단 육수 만들러 가보시죠. 자, 커우산슬 육수 2개 넣고요. 그리고 채소랑 쓰기 좋게 하나씩 이렇게 1리터에 3포. 그럼 지금 400 넣었으니까 한 포 넣으면 되겠네요. 근데 좀 세게 먹는 게 좋으니까 저는 2개 넣을게요. 오, 색깔이 있네. 오, 표고버섯 향이 엄청 진하네요. 거품 걷어내고요. 진짜 채소 넣고 육수 끓인 것 같네. 자, 완성. 이것을 아까 만들었던 그릇에 담아서 한번 찌겠어요. 여기다 넣을게요.
넘칠 정도로 넣고 그것을 담아서 약 5분간 찌겠습니다. 와, 채소랑. 오, 엄청 건강한 맛인데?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